결혼 전에는 육십오 킬로그램였어요.
음.
통통 중간 <laughs> 단계.
어머.
어우, 날씬하시다.
아내가 엄청 예뻤거든요. 거의 한 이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정도?
이 년 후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음, 두 분 다 살이 좀 찌셨네요, 보니까.
음.
그러네요.
뭐 이유가 있을까요?
음.
선생님이 걸으라고 했으니까 오늘은 못 나가니까 이거 걷고.
아, 집에서. 그리고 티비 보면서.
아이고, 평소에나 잘하시죠.
어, 리듬감이 좋아요.
음.
네. 어, 둘, 하나, 둘.
꾸준히 하면 확실히 그쵸, 빠지는데.
네.
아, 그만하고 앉아.
시끄러워요?
너무 시끄럽다.
시끄럽다고요?
음.
알았어요.
금방 또 포기하시네.
<laughs> 시끄럽다니까.
어.
이제 식사를.
이것 좀 치워줘 봐봐요.
어, 이 갈비인가? 어, 야.
음. <laughs>
지금 갑니까?
가.
갑시다.
가자. 아.
아유, 또 손을 두 분이 그냥 꼭 잡.
사랑꾼이네. 사랑꾼이야.
어머, 네.
어디로 가시려나?
나가 점심 때 너무 든든하게 먹었나 봐요. 배가 불러요. 저 오빠랑 나랑 살, 살 빼야 되는데. 언제 뺄까요?
나 카페 들었다가 저기 용담저수지 가서 운동 좀 좀 하다 더 가자.
공원에서 걷는 건 어때요?
용담저수지 조금, 조금만 더 가면 있잖아. 조금만 더, 차, 차 조금만 더 가면 용담저수지 나오잖아.
공원 걷는 게 더 낫는데.
저수지 쪽, 거기 저 광경도 좋잖아.
아니, 용담저수지보다 범안공원이 좋아.
음.
거기다 한번 가고 싶어?
나 혼자, 나 운동 코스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다 한번 가자.
어때? 강 보니까 마음 시원해?
시원하네요.
나오니까 좋지?
응.
그래도 손을 꼭 붙들고 산책을 하세요.
두 분이 사이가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요. 네.
진짜 우리 여기 오랜만에 온다. 와, 파닥파닥거리는 거 봐. 아까 파닥파닥거리지?
네.
음.
그만 먹고 싶어요, 오빠는?
자기는?
얼마 안, 그- 얼마 안 걸으신 것 같은데.
난 더 걷고 싶은데.
어디까지?
자, 산까지.
야, 뭐야, 시간 없다. 지금 네 시다.
알았어요, 가요, 그럼.
응, 저거 딱 네 시네.
갑시다, 그럼.
뭐 이 스케줄 있나?
그러면 거기 범안공원 한번 걸어요.
좀 더 걷지.
아내분이 가고 싶다고 했던 곳.
번안공원 또 걷고 싶어?
네.
음.
딱 구례 풍경 나지 않냐? 시골?
말 돌리시네.
시골 풍경 나죠, 또.
아, 집에 가서 세탁기 돌려야겠다.
응, 빨래도 널어야 되겠네.
그러니까 번안공원 갈 시간 없겠다.
아, 가야지. 운동 안 했는데, 오늘.
빨래는 어떻게 하고.
그럼 다이어트하게 같이 좀 걸어줘야지.
내일도 가고 가야지, 모레도 가고.
그냥 집으로 가자.
피곤해요?
아니, 남편분이 운동을 안 하려 그러네.
응.
그래.
어.
갑자기 비 오려고 하고 비도 오려고 하고 들어가니까.
아니, 날씨 완전 맑은데 무슨 말씀이세요?
뭐, 예.
아니요, 아, 그때 오후 정도에 비가 오려고 했었어요.
아.
예.
어.
그냥 집으로 가자.
피곤해요?
아니, 피곤한 게 문제가 아니라 도착하면 다섯 시 될 것 같아.
응. 조금 더 걷고 싶은데.
나중에 자기 혼자 걸어, 수요일 날에.
알았어요.
수요일 날 비 안 온다니까 수요일 날 걸어, 혼자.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공원은 아내가, 아내가 저기, 뭐 다음에, <laughs> 아내가 힘들어, 힘들어할 것 같다고.
운동하는.
근데 갑자기, 어, 아니.
응?
<laughs> 아내가 힘들어, 힘들어할 것 같다고.
아.
아니, 뭐 힘들어.
근데, 아, 오빠가, 자기, 제가 힘들면 안 가도
오빠가 힘들면 가자고 말이지.
아.
된다고 얘기를 해서, 예, 꼭 굳이 같이, 바로 뭐 집으로 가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지금 네 시 삼십오 분이라 차도 막힌 시간이고, 예, 그,
네네. 바로 집으로 가실 거예요? 아, 그 두 분이 공원 가실 거면 가셔도 되고, 네.
음.
한 번 걸어준 적은 있는데 사역이 힘들다고 핑계 대는 것 같아요.
한번.
그러니까 남편분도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음.
그게 뭐야?
아이고.
종이인데?
자, 그러면 우리가 중요한 게 있어. 자기도 나름대로 운동을 한단 말이지?
네.
응. 그거에 대해서 얘기 좀 한번 나누고 싶어. 주로 자기 나름대로 이제 뭘 어떻게 운동을 하면서 그 자기, 자기가 오빠한테 바라는 점이 뭔지 얘기를 한번 나눠보자는 얘기지.
이제 음식 조절하고 헬스클럽 한 달 한번 다녀보려고요.
음.
어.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기준적으로 이제 몇, 몇 월 달부터 다니게?
시골 내려갔다 와서요.
시골, 저, 시골 내려갔다 와서? 그러면 한, 그러면 그냥 유월 달부터 다닌다는 얘기네?
네, 고향 갔다 와서. 네. 그전에는 좀 걷기 운동하고.
음.
오빠는요?
오빠, 오빠 나름대로 지금 운동한다니까, 교회에서. 그러니까 오빠는, 오빠는 자기 의견을 듣고 싶은 거야.
음.
어, 그래서 그런 거야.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뭐 헬스클럽만 다닐 거야? 아니면 집에서도 운동 많이 할 거야?
음식 조절하고 움- 움직일 수 있으면 움직여야죠.
음, 그랬구나. 음.
한의원이나 산부인과에서 살 빼라고 했잖아요.
어,
임신하려면은.
그렇지. 중요하지.
아, 임신
아, 이세 계획이 있으시구나.
아, 이세 계획이 있으시구나.
아기를 보고 싶어요.
음, 음,
음.
그 한의원이랑 산부인과에서 임신하려면 자연임신이든 실험관이든 하려면은 살을 빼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네, 임신하기 <laughs> 위해서 좀 살 빼야겠다는 결심을 한 것 같아요.
음. 아,
음.
아, 그래서 계속.
음 네.
음.
운동은 일단은 걷기 운동 하는 것 같아요. 그 스테퍼도 하고요. 오래 할수록 살 빠진다고 해가지고 하려고도 하는데 그것도 좀 하다가 <laughs> 힘들면은 좀 쉬다가 하는 것 같아요. 힘들긴 힘들어도 그냥 살 빼야 되니까 조금 노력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런 노력부터가 시작이기
네.
그럼요, 그럼요.
때문에 예.
그럼요. 조금 조금씩 조금씩 해야죠.
그럼요.
예.
다 눈에 이제 보이죠.
음.
음식 조절이랑 운동을 얼마만큼 해야지 빠지는지 <laughs> 잘 감이 안 오는 것 같아요. 혼자서 하는 거니까. 근데 다이어트 할 때 남편도 중요하대요.
맞아요. 도와줘야 돼요, 옆에서 같이.
그래, 오빠도 나름대로 지금 운동하고 있단게 지금 교회에서든 어디서든 안 걷는 거지.
무슨 운동 하는데요?
맨날 걸어, 교회에서. 걷는다고.
오빠는 사역이 힘들다고. <laughs> 그냥 사역이 힘들다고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다른 데는 다 활발하고 다 좋은데 운동만큼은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요새 일이 많아갖고 일하는 게 요새 <laughs> 너무 많아요, 지금. 그래서.
근데 음식 먹으려면 살찌는 음식을 끊고 살 빠지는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우리는 안 가리고 다 먹잖아요.
안 그러고 다 먹는 게 문제가 아니야.
아니에요. 라면도 안 먹어야 되고.
라면이야 국물을 안 먹으면 돼.
아니요. 라면 자체를 안 먹어야 돼요.
누가 그래?
응?
다이어트 유튜브 보면 다 그래요. 다 나와요.
그러니까 남의 얘기 듣지 말라고. 내가 다이어트 먹방 뭐 다이어트 관련된 유튜브, 먹방에 관련된 유튜브. 그냥 오빠가 봐봤자 소용없다고 했잖아. 왜냐하면은 그 봐봤자 남 얘기야. 내가 그거 봐봤자 뭔 소용 있어? 내가 실천 잘해야 되는데?
어, 어떻게 빼라고요? 한의원이랑 산부인과에서는 살 빼야지 임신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규칙적인 생활 하는 거지. 운동은 체력 관리밖에 안 돼. 규칙적인 생활 해야지.
응?
아, 식단이 진짜 중요하죠, 다이어트에.
운동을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음.
규칙적인 생활 해야지. 여섯 시 이후에는 아무것도 먹지 말아야지. 맞아, 아니야? 찔리지? 찔리니까 그런 얘기하는 거야. 찔리라고. 왜? 오빠도 먹고 자기도 먹으니까. 그러니까 자, 자기가 지금 요즘 박약이 진짜 그 이유가.
근데 왜 남편분이 일방적으로 아내분만 혼내는 것처럼 느껴지죠?
아니, 혼내는 게 아니라 저도 그 부분에 좀 실천을 못 해갖고.
어.
남편 없을 때도 혼자서 밥 차려 먹을 수 있지 않냐, 충분히. 근데 꼭 굳이 라면을 끓여 먹고 <laughs> 혼자서 라면을, 라면도 끓여 먹고.
라면 좋아하시는구나.
아유야 이거.
아,
음. 자. 아, 저, 예, 저렇게 많이 먹으면 염도가 있으니까 일단 예. 음.
근데 이제 본인 스스로 이제 절제가 안 되는 거예요. 저도, 저도, 저, 저, 저도 저 스스로 제어 관리가 안 돼요. 오빠가 살 빼라는 말은 안 하겠다. 대신에 관리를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오빠, 근데 우리 집 진짜 돈 없는 거 알거든요? 근데 진짜 이거 나 흑심 아니고 진짜 살 빼야지 임신된다고 하셨으니까 생식이라든가 다이어트 식품 같은 거 한 달치만 좀 사주면 안 돼요?
음.
저희가 중도 포기만 하지 않으면 오빠가 얼마든지 해줄 수는 있어.
그러면은 나는 헬스클럽이랑 다이어트 식품 먹는다고 쳐요.
음.
오빠는 어떻게 뺄 건데요?
오빠는.
<laughs> 같이, 아예
나도 나름대로 빼잖아.
오빠는 어떻게 뺄 건데요?
같이 하면 좋겠다.
나랑 같이 다이어트 식품 먹어요.
아니, 그거는, 그거는, 그거는 강요지, 솔직히.
샐러드라든지 아니면 닭가슴살이라든지.
그거는 강요지. 오빠 나름대로 삼시세끼 먹을 거야. 그건 걱정하지 말어.
나는 일반식 끊고 그, 그 먹을 거예요.
아, 그거 자기가 와서 하시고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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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내 나를 할 거예요.
끊고 이거 어려울 텐데.
음.
그건, 그거는, 그거는 강요예요. 나, 나도 이렇게 하니까 자, 자기도 이렇게 강요, 강요.
음.
나도 이거 하니까는 오빠도 이거 해 이래요. 여보야, 본인이 하는 거, 본인이 하는 거 남편한테 전염시키지 말아라. 아니, 나는 나대로 하는데 왜 그걸 나한테 강요를 하냐. <laughs> 이래요. 그러면은 그것 때문에 또 한 번은 또 싸운 적이 있었죠.
음.
오빠도 같이 뺐으면 좋겠는데 안 빼니까.
음.
그냥 나라도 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는 일단은 내가 빼고 오빠 설득하고 싶다.
음, 그게 나을 것 같은데.
그 생각이, 에이, 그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이제 사실 제가 볼 때 남편분도 결혼 사진 보니까 아내분 이상으로 살이 좀 찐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느낌에. 그죠? 많이 찌셨죠, 결혼 때보다.
예, 좀, 예.
예. 근데 이제 본인도 뚱뚱해졌는데 살이 쪘는데 아내분한테만 계속 그러는 거는 조금 민망하지 않나요?
음.
아, 그 저도 미안하죠.
예.
예, 왜냐면은 아내마저 그렇게 돼버린다 하면은, 저처럼 그렇게 돼버린다면은 방법이 없는 상황이니까.
예.
음.
왜냐면은 아내만이라도 좀 날씬해져서 제가 그거를 본보기로 삼을 수 있게 저도 그렇게 빼고 싶어서.
근데 사실 내가 하기도 어려운 일을 상대방이 물론 잘 해주면 좋지만 이거를 상대방에게 뭐 너무 약간 강요 아닌 강요처럼 사실은 느껴졌거든요.
음, 음.
아, 아 강요는 많이 안 했어요.
영상에서 봤을 때는.
제가, 제가 살 빼라는 말은 안 했고, 되려 몸 관리를 해라.
네.
스스로 몸 관리 열심히 해라.
음.
이런 부분 제가 많이 얘기를 한 거죠. 살 빼라는 말 전혀 제가 얘기한 적은 없었어요.
어. 음.
근데 뭐 약간 표현이 좀 웃기긴 하는데 좀 표현이 이상한데요.
네. 음.
나는 좀 이렇게 체중이 많이 나가는 이러한 인생을 산 지는 굉장히 오래됐고, 근데 우리 아내는 안 그러던 사람이 갑자기 이 년 만에 이제 체중이 너무 급격하게 늘어나니까 더 좀 걱정이 되신 건 아니, 아닐까요?
네. 네, 네. 그렇죠. 예, 예, 걱정이 됐죠.
좀 또 그런 면이 있으신 건가요?
예, 저처럼 될까 봐 되려 두려운 거죠.
어, 네, 네.
예.
아내분은 급격하게 살이 찌셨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 이 년 전에는 그때 체형을 계속 유지하셨던 거예요?
네. 네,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네.
근데 이제 아까 남편분이 사실은 아내분 건강도 좀 걱정이 되니까 잔소리 하신다라고 하셨는데 실제로 제작진이 삼 일간 이제 어, 아내분을 좀 관찰을 해봤더니
건강. 예. 예, 예, 예. 음.
네.
그 기간 내내 라면이나 라죽을 계속 끓여 드셨고요.
음.
그다음에 네, 통조림 한 통 이제 혼자 다 드시기도 하고 그런
혼자서 밥을 잘 못 차려 먹으니까.
음.
경우가 꽤 있었대요. 이제 다이어트를 사실 결심하셨다고 하셨는데 그런 식사를 좀 계속하게 되는 좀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음.
그 습관이 돼버린 것 같아요. 살찌고 나서 끊어야 되는 거 아는데 그래서 잘 못 끊는 것 같아요.
음. 그쵸.
근데 뭐 라면 먹는 게 나쁜 것도 아니고
어. 음, 음, 음.
맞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또 먹었으면 우리가 양심상 이제 운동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제 또 건강 관리하면서 뭐 라면 먹으면 뭐
음, 음.
예.
좋은데 이제 보니까 이제 아내분은 아까 어, 운동하자고 남편이
괜찮지 뭐.
네.
저수지 걷자라니까 나는 공원도 걷고 싶어 이랬는데
음.
음.
계속 이제 핑계를 대시면서 결국에 공원은 안 갔단
아, 그
빨래요, 빨래. 집에
말이에요.
부분도 저 좀
그쵸.
빨래.
찔렸어요. 예,
네.
빨래도 해야 되고.
왜냐면 예, 저도 그 부분
그래서
음, 음.
찔려가지고.
저수지 잠깐 산책하는 거 말고는 두 분이 되게 마음 먹고 나오셨는데 잘 안 하셨단 말이에요.
음. 네.
남편분이 근데 운동을 이렇게 좀 거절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내분?
음, 음.
그냥 조금 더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오빠가 안 해서
음.
좀 서운하고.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음.
근데 근데 그때 제가 월요일 날이라 쉬는 날이어서 많이 또 피곤했었고 아내도 그때 많이 새벽기도 갔다 와서 좀 많이 지쳐있는 상황인 것 같아서 예, 그렇게 된 거죠.
음.
아니 근데
에이.
혹시
아내는 걷고 싶었는데.
<laughs>
아니 그렇게
<laughs>
어.
아내분 운동 안 한다고 걱정을 하시는데요. 근데 우리가 본 영상에서는 아내분은 계속 더 걸어야 되는데 저기라도 공원이라도 가서 걷자 하는데 마치 뭐 여러 가지 이유는 이렇게 설명을 하셨지만 그냥 제가 보기에는 귀찮아하는 거는 남편분이신 것 같은데요.
아, <laughs>
운동 싫어하시죠?
아, 아니요, 아니요. 운동은 좋아합니다. 운동 좋아하는데 제가 없잖아 그때는 좀 많이 피곤했었죠.
어, 네, 그러세요?
그럼 평소에 그 월요일 날 아니 피곤한, 피곤한 날이 아닌 날들은 많이 좀 같이 걸어주시나요?
<laughs>
알겠습니다.
어, 네. 궁금한 게 있어서 몇 가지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그 결혼 사진 보니까 뭐 그때는 지금보다는 좀 그래도 네, 체중이 덜 나가셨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때가 실례지만 몇 킬로그램 정도였을까요?
그때가 그때가 한 백십, 백이십?
네, 네.
네.
어.
그러면 그때에 비해서 지금 한 체중이 어느 정도나 느신 걸까요?
어, 지금은 제가 몸무게를 안 재봐가지고.
아, 안 재보셨어요?
예, 예.
어, 네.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 좀 더 찐 것 같아요. 한 삼십, 저도 한 삼, 사십 킬로그램 찐 것 같아요.
삼, 사십 킬로그램.
삼, 사십 킬로그램.
예.
네. 혹시 지금 뭐 드시고 있는 약이라든가 이런 게 있으세요?
지금 혈압이 있고 갑상선이 있고 간, 지방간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건강상의 문제가 좀 있으십니까? 어, 네.
그래서 지금 그 세 가지 약을 지금 먹고 있는데 당뇨가 또 의심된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다.
네. 음, 음.
이제 사십 대니까 스스로 이제 관리 좀 해야 되겠다.
음.
그런 마음을 지금 먹고 있죠.
뭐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고혈압하고 당뇨는 어, 체중이 증가되는 것이 굉장히 좋지 않거든요.
네. 예, 그래서 지금 여기 프로, 프로그램 이제 다 해결 방법 다 찾으면 이제 아내랑 같이 이제 운동 더 많이 하고 노력을 이제 할 계획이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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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두 분을 이렇게 보면 그냥 이렇게 얼핏 보면 굉장히 어, 평화롭고 네, 서로 갈등이 없어 보이긴 하는데요. 근데 또 이렇게 대화를 하는 걸 보면 사실 각자의 의견이 잘 전달이 되고 또 이렇게 마음이 잘 전달되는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아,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네.
어, 너무 독특해요. 이게
네.
그 부분 때문에 의견 충돌이 가끔 났어요.
진짜 소통이 되는 듯 하면서 안 돼.
네, 네. 네, 그래서 늘 보면
음, 맞아.
네.
대화가 늘 제자리에서 맴돌아요.
맞아요.
늘 같은 얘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음, 음.
왜 그럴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요.
네.
어, 그 이제 남편분은 아내를 굉장히 아끼시고 사랑하시고 걱정을 하셔서 그 걱정되는 부분에 계속 그 남편분의 의견을 계속 아내한테 얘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아내분은 이제 본인의 생각이 분명히 있으세요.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는 남편의 의견을 대체로 그냥 수용하는, 그리고 알았어 하고 그냥 고개를 끄덕이고 마시더라고요. 어쨌든 이 두 분의 대화의 패턴을 봤을 때는 남편분이 주로 설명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거보다는 좀 질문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해? 뭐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
또 약간 그거는 문제야. 뭐 이렇게 약간 지적하기보다는 네, 뭐 약간 공감을 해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아.